Missing someone. Missing someone. Missing someone. Love with all your
한수담 씨 인사해주세요. 인사해주세요. 뭐 시켰어요? 아빠는 뭐 시켰어? 예쁘다, 너.
뭐라고?
예쁘다고. 인정 못해?
응. 어떻게 알았어? 인정할 수가 없어. 인정 못해. 어디가 예쁘다는 거야?
You did right from the start. And you did right from the start.
안녕.
응, 안녕. 왜 부르니? 나 우리
어?
일 박 아니야? 아니야? 아니야. 아직도 찍고 있나요?
네.
뭐 찍는 거예요?
동영상이요.
왜요?
이걸로 먹어요.
어, 나 니 거 맛있다.
야, 나 같으면 엄마랑 바꿔주겠다.
나, 어?
야, 엄마랑 바꿔줘, 메뉴.
아, 아.
그치? 되게 달지?
아, 내가 엄마가 녹차가 아니라 딴 커피다 아니 다른 거였으면은 먹었겠거든?
나도 먹여줘.
언니 한번 먹어줘.
나도 먹여줘, 한 입만.
나 너무 많아.
근데 난 녹차를 원래 안 좋아해가지고.
네 거는 한 모금 먹으니까 금방 확 줄어가지고 없다.
그래서 내가 바꿔주기로 했어, 엄마.
그러니까 너무 조금이다. 그치?
엄마
나
음.
바꿔줘? 엄마 언니랑 바꿔 먹어라. 언니 잘 먹어.
아빠 되게 씨에프처럼 먹어봐.
아빠는 청년 회장인데 못 잡아.
멋있게 먹어봐. 아빠 모자에서 엔지 났어, 벌써.
아빠는 아니야, 됐어.
맛있게 먹어봐.
나 어제 많이 먹으면 잠 못 자니까.
아니야, 한 모금 먹으면 아니 나도 잠 못 자. 나 잠을 너무 못 자.
저 한 번 한 모금 먹으면은 내 엄마 닮은 거 엄마 커피 못 먹는 사람이었거든.
줘.
어?
겉바속촉 표현해봐.
안 먹었어?
진다. 그건 뭐야? 아닌데? 그거 어떤 거야, 그거?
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걸 표현한 거야. 엄마가 표현해봐. <laughs> 아빠, 아빠 기대된다.
그 다음, 그 다음. 다음을 얘기해. 다음을.
너무 느려.
속을 얘기해, 속. 속은 어때?
아빠가 닮았어. 느린 동물?
나무늘보.
어, 나무늘보다.
가족짠.
정신없는 아들내.
아빠 진짜 아들내미야.
어, 자기 게 제일 높으네, 소리가?
응.
소리가 났어?
가족짠.
자기 게 제일 높은데?
아빠 진짜 말썽꾸러기야.
우리 항상 손 잡고 이렇게 흩날리는 산책.
그대여. <laughs>